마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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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현이, 마사지, 다현이, 마사지, 다현이, 마사지. <laughs> 다현이, 마사지, 다현이, 마사지. 다현아, 집중력을 키워야 돼. 이런 혼란한 상황에서도 공부를 해야 돼, 너는. 아빠는 마사지를 할 테니 넌 공부를 하여라. 딴 데, 딴 데 쳐다보지 말고. 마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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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 마사지, 엉덩이 마사지, 허벅지 마사지, 팔 마사지, <laughs> 배 마사지.
내 손목 보호대가 하나가 어디 갔지?
몰라?
엄마 왔다, 다현아. 엄마 쳐다보는 거야? 아이고 이뻐라.
다나, 아빠가 마사지 해줬어?
대답해야지.
해줬어? 안, 해, 안 해줬어?
대답 안 하니까 아빠 오해받잖아.
해줬어? 다나, 아빠 마사지 해줬어?
네.
우리 애기 약간 어깨가 뭉쳤단 말이야. 여기 어깨랑 이런 데 풀어주면 좋아해. 그치? 여기 어깨.
어깨 여기?
어깨, 등 이렇게. 우리 고객님께서 많이 피곤하셔 찌뿌둥하셔 맨날.
뒤로 좀 누워볼래 그러면?
<laughs> 우리 고객님 찌뿌둥하셔가지고 아, 뒤로는 안 돼. 여기 어, 더 딱딱한 데서 누워야 돼. 터미타임 좀 이따 오후에 하자. 아, 고객님 맨날 찌뿌둥하셔. 맨날 그래서 끙끙대셔. 뭉친 게 많아. 응. 시원해요?
바디 프렌드야, 바디 프렌드. 아빠 프렌드, 아빠 프렌드.
<laughs> 파파 프렌드.
예. 파파 프렌드.
<laughs> 파파 프렌드야? 아빠가 아침에 세수시켜줬지. 로션 발랐나?
안 발랐는데?
로션 발라줘.
그거 손 닦아야 돼. 자기가 발라.